취소하는 내담자일 때 좀 약간 치료적으로 우리가 해야 돼요. 어떻게 치료적으로 하냐 그럼 내담자한테 이제 계속 취소를 하잖아요. 맨날 밥 먹듯이 취소하는 내담자들이 있어요. 우리가 정말 우리 이제 <laughs> 아이들 말로는, 우리 청소년 내담자들 말로 막 정말 물에다 넣어갖고 확 바꿔버리고 싶을 정도로 정말 이게 구조가 안 되신 분들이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럴 때는 이렇게 하죠. 어, 저희 이제 센터 규정이 항상 센터 규정으로 하는 거예요. 센터 규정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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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면은 저희가 자동으로 어, 상담을 종결하게 됩니다. 그래서 두 번 이런 부분이 있어서 한 번이 남았는데 꼭 이제 그러면 어, 우리가 종결됩니다 이런 단어보다 지금 두 번이 이렇게 돼 있어서 저희가 상담에 세 번 남았습니다. 저는 민들레님하고 십 회기까지 끝까지 잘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오히려 해주는 것이 내담자가 어때요? 그래도 어 이제 어린이, 어린애니까. 우리가 어린애다라는 건 발달이 그 지점에 머물러 있어요. 이렇게 발달적으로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상담에서 나머지 이제 이 얘기 동안 뭘 해야 되냐 그럴 때는 말 그대로 자기를 잘 이렇게 이해하도록 해야 되고, 이 부분이 앞으로 민들레님에게 저희가 상담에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해야 될 그 민들레님께서 이 부분을 해야 됩니다. 도전 과제를 명확하게 알려줘야 돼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어, 상담이 필요하니까 뭐 부부 상담이나 개인 상담에서 더 추가적으로 상담을 받으실 수 있도록 어, 하시면 어, 이렇게 꼭 필요합니다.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받든지 아니 받든지 상담자가 도전 과제에 대한 것들은 안내하는 게 필요하다. 그리고 무엇을 했는지 어, 그런 부분들하고 이제 이런 어, 유치원 정도의 발달이 머물러 있는 내담자들은 이걸 이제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서 약간 브릿지, 다리를 좀 역할을 해주는 게 공감이죠. 그래서 잘 받아들이도록 상담사가 이제 따뜻한 어, 담요를 이렇게 덮어주면서 한번 덮어주고 덮어갖고 얘기해주고, 한번 담요 덮어주고 공감하고 또 한번 들어가서 하고, 그렇게까지 해서 속에 이제 내담자가 난닝구만 입어도 스스로 벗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. 근데 이제 어떤 남은 회기가 적으면 그렇게 안내해 주는 것이 전체 회기에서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